대한민국 검찰 인사에 큰 지각 변동이 있었습니다. 검찰개혁의 상징적 인물로 꼽혀온 임은정 검사가 서울동부지검장으로 전격 발탁됐습니다. 이번 인사는 검찰 조직 내 권력 재편의 신호탄으로 해석됩니다. 법무부는 오늘 오후 검찰 고위 간부 인사를 단행하며 임은정 부장검사를 검사장으로 승진 임명했습니다. 임 검사는 그동안 여러 차례 좌천을 겪었지만 정권 교체 이후 대통령직 인수위 전문위원으로 복고했고 이번엔 검찰 요직을 맡게 됐습니다. 하지만 이번 인사는 개혁 성향 인사들만의 승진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. 과거 윤석열 전 대통령과 가까웠던 주류 검사들도 대거 주요 자리를 차지했습니다. 대검찰청 차장검사에는 마약 조직범죄 전문인 노만석 검사가 임명됐으며 전국 최대 규모의 검찰청인 서울중앙지검장에는 정진호 서울북부지검장이 발탁됐습니다. 정 지검장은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일 차장을 지낸 대표적인 친윤 인사로 평가됩니다. 또한 이천이십이 년 검수완박 입법 당시 검찰 입장을 대변했던 최지석 검사가 법무부 기획조정실장으로, 성상원 대전지검장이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각각 임명됐습니다. 두 자리는 검찰의 조직, 예산, 인사 전반을 담당하는 핵심 보직입니다. 반면 이전까지 해당 자리를 맡았던 이진동, 양석조 등은 이번 인사에서 물러났습니다. 법무부는 이번 인사가 새 정부 출범에 따른 분위기 쇄신과 국정기조 반영을 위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일각에서는 특정 계파 중심으로 권력이 집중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 개혁파와 친윤 인사가 동시에 중용된 이번 인사. 과연 검찰이 변화의 바람을 탈지 또 다른 긴장과 대립을 불러올지 주목됩니다.